우리나라에 누가 출산율이 낮다 그랬어? 우리나라에 누가 경제 상황이 안 좋다 그랬어? 우리나라에 누가 먹고 살기 힘들다 그랬어? 출산율이 낮으면 왜 이렇게 젊은 애들이 많은 거야? 경제가 안 좋으면 이 새벽 시간에 왜 이렇게 장사하는 술집들이 많아? 네, 그냥 해본 소리고요. 야, 여기 대전에 사는 젊은이들이 이 주말 새벽에 저 둔산동으로 전부 다 왔구만. 야, 엄청나다. 아니, 요즘은 저기 강남역에 가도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던데. 네? 예, 예. 할아버지 유튜버야.
알아요, 저 라이브도. shorts 라이브.
<laughs> 아, 재밌다. 재밌네. 야, 청춘이 좋긴 좋다. 아이고, 이 노땅 할아버지가 이 방송을 하는 것 같으니까 유튜버냐고. <laughs> 아, 인터뷰해 주기를 바라나 봐. 야, 이 클럽에 줄 선 거 봐라. 아이, 진짜 뭐 강남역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은데. 어? 야, 여기 둔산동이 핫하구나. 아이고, 요 앞에 아까 좀 전에 좀 있었는데, 아, 막 이 클럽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. 야, 평일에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 친구들하고 열심히 놀아라. 젊을 때가 좋은 거다. 젊을 때 많이 놀아.